레슨 세 개가 유닛 하나 구성이 되어 있죠. 각각의 레슨의 main point를 잡으셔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오늘 수업 들어가서 이거 하나는 시간 할애도 많이 해야 되고 강조도 많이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을 정하고 들어가시는 게 선생님의 역할이세요. 이 부분이 지금 메인, 뭐 칠판에다 쓰셔도 좋고 worksheet를 만드셔도 좋은데 만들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캐치 하나 가지고 써볼게요. 이렇게 연습을 시키게 되면은 문법이라고 하는 굳이 어려운 그런 영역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아이들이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단어 여덟 개, 맨 처음에 여덟 개 가지고 시작했잖아요. 그 단어 가지고 요 순서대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요거 가지고 나중에 role play도 하시고 아니면 돌아가면서 activity를 하실 수 있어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교재 먼저 일 번 들어가기 전에 동사 원형이죠. 근데 동사 원형이라면 굳이 쓰지 않고 여기 catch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이전에 원래 동사 어떻게 생겼지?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catch. 그 다음에 ing 붙여보자. catching. 그 다음에 앞에 is 붙여보자. 이거 왜 붙이는지 굳이 설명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he's catching. 계속 반복해서 아이들이 입에 익혔기 때문에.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책에 문법이 다 녹아 있는데 문법이라는 거는 말이나 글이 나온 다음에 아, 이런 경우에 이렇게 말하는 거구나 라고 정리해놓은 법이에요. 문법이 먼저 생기진 않았어요, 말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먼저 가르쳐 주는 게 훨씬 더 거부감이 없어요. 자, 다시 동사는 catch, 그 다음에 ing 붙여보자, catching, is 붙여보자. 우리 he is 했으니까 is catching 이 형태에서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죠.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죠. 페이지에 이 유닛의 학습 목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질문인지 이렇게 도식화해놓고 아웃라인을 뽑아놓고 메모를 해놓으면은 comprehension check가 쉽다라는 걸 확인시켜주는 게 선생님들의 몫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제가 그림을 main part입니다. Main part라는 건 이 부분은 아이들 한 명씩 다 연습을 시켜야 되고 제대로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확인을 꼼꼼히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걸 하기 위해서 그림도 그렸고 지문도 읽었어요. 지문이 main part가 아니에요, 역시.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요. 문장 만들기 연습하는 거예요. 자, 책 놓고 여기 있는 단어만 사용해서 단어를 제가 여기다가 적을게요. 단어 가지고 Kathy is Jane, Jenny's cousin. 맞죠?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다 보면은 서로 관계를 많이 연습하겠죠. 문장 만들기를. 그 다음에 uncle and aunt. 지금 요 관계 또 uncle aunt가 되죠. 반대로 이 관계도 uncle aunt가 되죠.
꽤 많죠, 경우의 수가. 연습 충분히 시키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그림 가지고 단어 저렇게 적어놓고 문장 만들기 연습시켜주는 요 파트가 메인 파트예요. 여기 나와 있는 일, 이, 삼, 사, 오 이 문장 가지고 끝내지 마시고요. 지금 한 열다섯 문장 정도 나올 수 있거든요. 이 그림에서. 그래서 여기 주어진 단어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용하셔가지고 열다섯 개 문장 만들기 하는 파트가 말로, 말로 문장 만들기 하는 파트가 메인 파트예요. 그러다 보면 relative를
선생님들이 짚어주셔야 될 거는요. 일, 이 문장이요. 지금 원인에 해당이 돼요. 이 문단 전체에서 보면 detail 일, 이가 cause예요. 디테일 삼, 그 다음에 concluding sentence가 effect예요. 결과예요. 그런 상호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상호관계를 알아야 되는 이유가 상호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내가 writing을 할 때는 이유가 뭐였지? 어, 디테일 일, 이에 적어야 되겠구나. 그거의 결과가 뭐지? 디테일 삼, 사, concluding에 적어야 되겠구나. 이 전체 제목 뭐지? 맨 앞에다 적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writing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 이렇게 디테일 일, 이, 삼, concluding sentence의 속성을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디테일 일, 이가 이유에 해당이 되고요. 디테일 삼와 concluding sentence가 결과에 해당돼요. 그러면은 이게 이유인지 결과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문으로 가서 일 번의 네 번째 문장, 이 번의 네 번째 문장, 삼 번의 네 번째 문장, 사 번의 네 번째 문장, 오 번의 네 번째 문장을 하나의 글로 만들 수 있죠. 다 붙이면. 이렇게 해서 writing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글로 됐을 때 확인할 거. 아까 주어, 주어진 글에서 cause and effect 있었죠. 이유와 결과 있었죠. 자, 삼 번이 이유인지, 그 이유에 해당되는 결과가 사 번에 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 붙여서 하나의 passage를 만들었을 때 읽을만 해요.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갑자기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제목 얘기하고 I want to tell you로 제목 얘기하고 그 다음에 디테일 쓰면서 이유를 먼저 얘기하고 그래서 결과가 그렇다라고 이야기가 끝나야지 자연스럽죠. 이게 logic이에요. 좀 확장시키자면.
선생님 다 되잖아요.
삼 일입니다. 삼 일 하고 이북 하루 하고.
내가 속 들어오는데 내가 너무 남겨가지고
음.
하고 이제 들어가면 그냥 이렇게 말로 시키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애들이 먼저 써놓으니까 너가 A 읽고 너가 B 읽고 너가 A 읽고 B 읽고는 한번 넘어가고 그리고 나서는 한 번씩만 읽히기만 하면 되지 않아요?
님이 말씀해주신 거랑 대부분 비슷하게 했고요. 거기서 이제 조금 추가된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같은 유닛, 같은 교재인가요?
네, Let's Talk 했고. 이십이 쪽은 이제 여덟 개 단어 읽히고 아이 발음 교정 시켜주고 의미 확인해주는 거 이 부분까지는 똑같고요. 그다음에 이십삼 페이지도 어, listen numbering 넘어가고, 그 다음에 ask answer 부분에서는 이제 아이하고 선생님하고 연습해보고 문장 만들어주는 걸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여러 가지 안이 나왔었는데 어, 액션 게임을 활용해서 아이들이 발음뿐만 아니라 단어와 좀 더 친숙해질 수 있도록 또 만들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가 다른 교재 practice book이 있잖아요. 그래서 practice book에 있는 이제 단어들과 또 다 같이 한 번 더 조합을 해서 아이들이 이번 단원에서 배워갈 수 있는 단어들을 좀 더 폭넓게 알 수 있도록 또 그렇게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이십이는 그렇게 했고요. 그다음에 페이지 이십삼은요. 어, 이제 아까 알려주셨던 대로 trace하는
주셨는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